틴탑
틴탑 어서 오세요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틴탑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아니 근데 틴탑 멤버들 최초 공개 무대 벌써 준비 마치신 거예요? 아니 그냥 대충 하고 그냥 나오신 것 같은데.
아, 절대 아닙니다. 아침부터 아침까지 엠카 최초 공개를 위해 발이 부르트도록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는데요.
어, 손도 아니고 입도 아니고 발이 부르튼 이유는 뭐죠?
네, 장난 아니야 프리스텝을 능가하는 이 배속 댄스 때문이죠.
오.
아, 네, 엄청난 다이어트 댄스로 올여름을 정복할 거라는 그런 소문이 있던데요.
네, 한 번 추고 나면 표정이 이렇게 됩니다.
어떻게 되나요?
하나, 둘, 셋.
아유, 되게 힘들어 보입니다.
아, 진짜 지쳐 보이네요.
자, 올여름을 휩쓸 틴탑 이 배속 댄스는 잠시 후 아침부터 아침까지 최초 공개 무대로 만나보고요.
네, 그럼 따끈따끈한 최초 공개 무대가 가득한 엠카 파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나요?
네, 키팀 첫 게스트 핫데뷔 플레이백.
정신팀 첫 게스트 헤일로, 지금부터 다 같이 파티를
즐겨봐요.
예.